이모티콘을 한번 띄워주실래요? 예. 혹시 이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 무표정에 찔끔찔끔 땀을 흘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난 주중에 영국 유력 경제지인 이코노미스트에서 한국의 직장 내 갑질 문화를 보도하며 이 이모티콘을 헤드라인으로 이렇게 띄웠다고 합니다. 직장 상사가 들어주기 난감한 요구를 해오거나 부당하게 지시를 했을 때 대부분의 직장인이 짓는 표정이 저렇지 않을까 해서 헤드라인에다가 저 이모티콘을 확 띄워놓고는 기사를 썼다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지금 여러분의 얼굴 모습을 이모티콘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모습이 될까요? 제가 5개를 해봤는데요. 한번 보세요. 웃는 모습. 다시요, 다시요. 처음으로 다시 돌려주세요. 다시 처음으로 돌려주세요. 제가 설명해야 되는데, 예. 웃는 모습. 아니면 굉장히 힘든 모습이죠. 그 다음, 예, 화난 모습. 그 다음에 내가 힘내야지 하는 모습. 그리고 울고 있는 모습입니다. 만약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 5개 이모티콘 중에 하나를 보낸다면 저기 중간에 있는 여러분 제발 힘내십시오 하는 이 이모티콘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이 땅 살아가시기가 참 힘드시죠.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수많은 상처와 고통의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우리 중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분 있으시겠습니까? 아마 크고 작은 많은 문제로 인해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계실 것입니다. 어떤 분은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울고 계시는 그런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또 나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상처 입기도 합니다만은 또 어떤 때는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입고 힘들어하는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크게 휴 하고 한번 한숨 쉴 때 이 한숨과 함께 그 문제들이 떠나가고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한번 실컷 울고 나면 그렇게 슬퍼했던 문제가 훌쩍 떠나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도무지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우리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의 이런 연약한 어떤 아픔과 고통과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주실 한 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상처 입은 치유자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은 이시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 당할 수 있는 아픔과 고통의 문제를 똑같이 당해 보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동정하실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동안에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끊임없이 배척을 당했습니다. 사사건건 도전해 왔습니다. 사랑했던 제자들로부터 배신을 당하시기도 하셨고 십자가상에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과 조롱과 모욕을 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는 죽음 앞에서 버림을 당하기도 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그렇게 절규하지 않으셨습니까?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우리 인간들이 당할 수 있는 그 모든 고통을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당해 보신 것입니다. 이렇듯 수많은 상처를 입어 보신 분이시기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가 예언한 이 말씀으로 먼저 위로받는 사람들은 다름 아니라 이 예언의 말씀대로부터 150년 후에 바벨론에 패망을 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패망할 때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겠습니까? 바벨론 군사들의 칼에 사랑하는 가족들이 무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또 자신 또한 죽음의 순간들을 경험해 보지 않았겠습니까? 가진 것 모두 다 약탈당하고 허기진 배를 움켜잡으며 고통했을 것이고 800km가 넘는 먼 길을 포로로 끌려가면서 당해야만 했던 치욕의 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바벨론 현지에서 바벨론 사람들로부터 당한 그런 학대로 인해서 아마 눈물 마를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오늘 이사야 이 말씀은 큰 위로와 희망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700년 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셨습니다. 그대로 인용하시면서 이제는 예수님 당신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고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사람들에게 치유자와 회복자가 되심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선포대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으로부터 자신들의 고통스럽게 했던 문제들을 해결받았고 죄를 뒤집어 쓰는 슬픔 대신에 화관을 쓰는 것 같은 참된 기쁨을 얻게 되었고 근심과 두려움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는 것과 같은 그러한 즐거움을 우리 주님께로부터 회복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가까이에서 지켜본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치유와 회복의 사역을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백문일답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다? 100가지 질문에 대답은 오직 하나다 하는 것입니다. 아니 100가지가 질문인데 대답은 하나라니요. 다른 것은 알지 못해서 한 가지를 대답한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 대답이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100가지 문제가 있더라도, 100가지 문제가 있더라도 그 100가지 문제에 대한 유일한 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시고 해답이십니다. 마음이 상하신 분 계십니까? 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칠 분이 누구십니까? 그 대답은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여기 마음이 상했다는 말씀의 원어적인 의미는 깨어졌다, 찢어졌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즉 주체할 수 없는 어떤 고통스러운 마음의 상처, 마음이 찢어질 것 같은 그런 고통, 그런 고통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고쳐주신다고 하십니다. 여기 고쳐준다는 말씀의 원어적인 의미는 싸매고 묶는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이 상하게 되는, 마음이 찢어질 듯 하는 그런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우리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찢어지고 깨어지고 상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로 가면, 그럼 주님께서 그 사랑의 손으로 우리를 어루만져 주셔서 싸매시고 고치시고 묶어주시면서 그 아픈 마음은 다 뒤로 하게 해주시고 참된 위로함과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혹 무언가에게 포로가 되신 분이 계십니까? 이게 포로가 된다는 것은 1차적으로 적군에게 사로잡혀서 포로가 됨을 의미합니다. 이런 포로란 노예와 같이 자유를 박탈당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꼭 적군에게 포로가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아니지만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무언가에 사로잡혀서 포로가 되듯이 노예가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돈에 사로잡혀서 돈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명예에 사로잡혀서 명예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락에 사로잡혀서 오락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마약이나 도박에 사로잡혀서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사람 등등등 있습니다. 우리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우리 주위에서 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로부터 헤어나 보려고 벗어나 보려고 마음 한번 먹으면 쉽게 벗어날 수가 있습니까? 작심 3일이 아니라 작심 하루만이라도 넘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주님께로 가면 주님께서 이런 것들로부터 완전하게 벗어나게 하셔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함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혹 무엇인가에 갇혀 있는 분이 계십니까? 여기 갇힌 자는요, 포로된 자, 포로된 자보다 어찌 보면 같은 말이지만 포로되었다, 갇혔다 좀 비슷하죠. 하지만 포로보다는 갇혀 있는 것이 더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갇혀 있는 것이 무엇인가에 완전히 묶여있는, 결박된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감옥에 갇혀 있듯이. 이것은 바로 계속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죄악과 어둠의 세력인 악한 마귀에게 묶여있는, 결박되어 있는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감옥 문을 부수고 결박을 풀어서 거기에서 놓여나도록 해야 하듯이 죄의 유혹과 마귀를 물리쳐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의 힘만으로 이 죄악을 물리쳐내고 우리 힘만으로 이 마귀의 결박을 우리가 풀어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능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주님께로 가면 주님께서는 강력한 능력과 권세로 이 감옥문을 깨부수듯이 악한 마귀의 권세를 깨부수십니다. 그리고 우리 앞길을 복음의 빛으로 환히 비춰주실 뿐만 아니라 열린 문의 축복을, 감옥문을 활짝 깨부수고 이러듯이 그렇게 우리는 열린 문의 축복을 그렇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들은 모두가 가난한 자들이 아니에요. 가난한 자. 정말 우리 주님의 치유하심과 회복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방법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 당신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셔서 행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현장에 성령님을 보내셔서 이 일들을 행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는요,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먼저 우리 문제가 있으면 그 해결받기 위해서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 문제를 해결돼야 될 텐데, 그러면 이 문제를 알고 계시는, 이 문제 해답을 알고 계시는 그 주님께 이 문제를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그 하나님, 예? 우리와 같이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그 하나님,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는 성령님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로 인해서 2주간 동안 교회에 함께 모여서 우리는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각자 각자가 주님 만나 뵐 수 있도록 여러분만의 어떤 기도의 골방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골방. 정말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바쁘시죠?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그 바쁘신 가운데서도 어쨌든 기도의 시간을 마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보다 더 중요한 거 없습니다. 그 골방에서 우리가 주님께 치유와 회복을 간구하면 주님께서는 성령님으로 임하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령님은 치유의 영이십니다. 우리를 도우시며 위로하시며 살려주시는 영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의 능력을 로마서 8장 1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의 영이, 성령께서 우리 죽을 몸도 살리신대요.
성령님께서는 못 고치실 병이 없으시고 해결하지 못하실 문제가 없으십니다. 그러하기에 마음이 상한 자이든 무엇에 포로가 된 자이든 무엇에 갇혀있든 간에 무슨 문제가 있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여러분 간구하시는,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가장 좋은 성령을 선물로 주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게 되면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게 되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주님의 약속처럼 우리는 천국의 기쁨과 즐거움을 이 땅에서 누리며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그 성령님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말씀이 곧 예수님이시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는 것은 바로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전해지고 선포될 때에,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 임하게 됩니다. 지금 말씀이 선포되는 이 시간에도 여러분 스스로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 순간에도 그 말씀 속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그때부터 살아서 내 안에서 역사하는 생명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가장 강력한 생명의 말씀으로 내 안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 안에서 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의 상한 마음을 내어드리시길 바랍니다. 늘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 포로된 그 문제를 내어놓으시길 바랍니다. 늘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갇혀있는, 갇혀지게 만드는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내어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답을 주실 것이고 말씀으로 이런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나아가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그 주님의 말씀의 맛이 꿀보다 더단 하나님의 말씀이 될 것이고 그 말씀의 맛이 여러분 발 앞에 등불이 되고 빛이 되어서 여러분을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천국의 길로 그렇게 그 말씀이 여러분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직접 먼저 상처를 입으신 참된 치유자이신 그 예수님 앞에 그 문제를 내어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런 이모티콘을 보내주실 것 같아요. 이거 보셨습니까? 이 이모티콘 뜻이 뭘까요? 예, 내가 치료해 줄게. 이 이모티콘의 뜻이요, 내가 치료해 줄게. 아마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이 이모티콘을 다 보내셨을 거예요. 참된 치료자 되시고 회복자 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여러분 안에 있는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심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위로와 즐거움과 기쁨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먼저 축복드립니다. 그래 또한 내 가족 안에서도 그렇지만 내 주위에 보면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상해 있고 포로되어 있고 갇혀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참된 치유자 되시는, 회복자 되시는 예수님을 증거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 주님, 끊임없이 마음이 상해 있고 포로되어 있고 갇혀 있습니다. 어찌할 줄 몰라 하며 고통스러워하는 저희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 우리 인생의 문제를 내어놓고 기도함으로 말씀으로 응답받고 해결받고 이 땅에서 참된 천국의 기쁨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염천의 가족들, 성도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세상 가운데 아직도 마음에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에게 참된 치유자이시고 회복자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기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